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지금 점심 시간이 이제 뭐 다가오고 있는데, 음, 오늘 조금 특징적으로 움직이는 종목들. 자, 그 중에서도 이 대상홀딩스. 자, 이 대상홀딩스가 제 예상과는 조금 다르게 생각보다 좀 강한 모습이 나와주는 것 같아가지고, 어이 종목으로 인해가지고 현재 시장에서 이제 흘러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방향성과 이 관련 종목이 이제 어떤 관련 인지 어떤 주식인지. 그리고 후속주는 또 어떤 종목들이 있는가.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우리가 준비를 지금부터 차근차근 해 나가야 될 일정주에 대해서도, 어, 한번 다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드리기에 앞서가지고요. 어, 지금 많은 분들이 자기들이 이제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현재 조금 위험한 자리에 있는지 아니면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 있는지에 대한 그런 나름대로의 점검 체크리스트가 어 여기 옆에 보이시는 내용들, 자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라고 해서 이세 가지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가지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이 죽은 차트인가 아니면 살아나는 종목인지 살아 있는 차트인지, 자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 나름대로의 체크리스트 점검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재료를 어, 자각하는 기준, 자 무조건 좋은 기사가 있다라고 해서. 올라간다 이런 게 아니라 어, 충분히 시장에서 한번더 재부각이 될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유무 자 그런 거를 판단하는 척도에 대한 내용들도 제가 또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국에는 나한테 맞는 매매, 나한테 맞는 옷을 입어야지 어울리는 것처럼 나한테 맞는 매매를 해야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대응 다점을 하는 나한테 맞는 이제 매매는 어떤 타입형인지. 자, 이세 가지 리스트들을, 어, 스스로가 점검해 볼수 있는 체크리스트 표를 제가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종목들. 뭐, 여러 가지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현재 어떤 상황인지 이 체크를 한번 해보자 라는 차원에서 이 체크리스트 점검표를 한번 받아보시면은 분명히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 위에 보이시는 여기 배너 번호가 저랑 직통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연락처인데 여기로 이 체크 혹은 숫자 3번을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어, 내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기본적인 이 기초 교육 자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기초 교육 자료니까는, 어, 비용 발생하는 부분도 아니니까 한번 편하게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한번씩 남겨주시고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이 대상 홀딩스 어떤 기업입니까? 바로 한동훈 테마죠. 한동훈 테마. 자, 이 한동훈 테마주가, 어, 지금 시장에서 엄청나게 열기를 띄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분위기 자체가 지수가 안 좋을 때, 자, 지수가 하락일 때, 지금 이 정치 테마 쪽으로 많이 수급이 쏠렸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시장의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요. 왜냐? 일단 기본적으로 지수 연계 테마인 반도체 섹터들이 전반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뭐 2차 전지, 더불어서 지수 상황, 자, 전체적으로 시장의 분위기가 개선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보통 이렇게 지수 연계 테마주들이 갈 경우에는 지수 역행주 역할을 하고 있는 지금 이 대상 홀딩스와 같은 정치 테마주들은 꺾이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 정치 테마주가 꺾이지 않고 오히려 계속적인 상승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상승을 유지해주는 거에 대한 이유 뭘까요? 바로 진짜 강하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자 여름에 어, 아이스크림이 가장 매출이 증대가 많이 되고 있죠. 자 그러면 다, 자연스럽게 이 겨울 시즌이 되면은 아이스크림의 매출은 하락을 합니다. 왜 따뜻한 핫초코 같은 것들이 많이 팔리겠죠. 근데 이 겨울 시즌이 왔는데도 아이스크림의 매출이 계속적으로 증대가 된다. 이건 뭐다? 진짜 맛있는 아이스크림이라는 거예요. 진짜 맛있는 아이스크림 맞죠? 자 이러한 원리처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도중에 28% 이상 상승이 나오면서 상가에 들어가고 있는데 시장에서 올라갈 수 있는 테마들이 지금 수급이 분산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치 테마, 이 정치 테마가 정말 강하다는 거죠. 자 지수가 안 좋아도 올라, 지수가 올라도 올라. 자 이거는 뭐죠? 정말 강하다는 겁니다. 정말 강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관심 섹터에서 원래는 빼려고 했는데, 자, 이쯤 되면은, 어, 이 대상 홀딩스 뿐만이 아니라 이 정치 테마가 한번 대형 그룹 테마에 속할 수도 있겠구나. 왜? 지금 가지 않은 종목들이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 대상 홀딩스와 같이 한동훈 테마주 중에서 씌워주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이 후속적인 시세 탄력을 만들어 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도중에 사한가에 잠시 들어갔는데 자, 이렇게 대상홀딩스가 사한가를 가게 되면은 따라서 2차, 3차로 움직일 수 있는 뭐 태양금속 그리고 태평양물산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방, 뭐 한농화성 관련 인물주들이 다 튀어 줄수 있습니다. 자, 대상홀딩스 사한가 직행한과 동시에 태양금속 바로 추가 3% 상승이 나왔고요. 자, 이런 식으로 테마가 정말 강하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시장 불문하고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에 대한 배경은 뭐냐? 바로 총선, 그리고 대선입니다. 자, 내년 4월에 총선이 있죠. 자, 총선은 뭡니까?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국회의원 선거. 자, 국회의원 선거를 하고 난 이후에는 자연스럽게 다음 차기 대선주자에 대한 후보 고론이 됩니다. 그럼 대선을 준비하기 위해서 총선이 필요하고 이 총선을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정치인맥주들이 간다는 거예요. 몇 개월 남았습니까? 이제 5개월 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총선과 대선을 준비한 정치인맥주들의 관심을 가져야 됩니까? 안 가져야 됩니까? 가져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 이 대상 홀딩스에 대한 향후 주가의 방향성을 한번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어서 이 정치 인맥주들이 어떤 식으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어떻게 정치 테마주들이 벌써부터 지금 움직여지는지, 그러한 원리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난 급하다, 성격 급해. 빨리 종목 알려줘. 자, 종목 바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기 대선 주자의 후보 종목이라고 생각하시고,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우선 3번이라고 전송만 먼저 남겨주세요. 네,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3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우선적으로 제가, 어, 향 정치 테마들 중에서 후보 인맥주들과, 그리고 이 대상 홀딩스 다음으로 움직여줄 수 있는 후속주를 우선은 먼저 제가 종목들 먼저 전달을 드리고, 그 이후에 이어질 수 있는 방향성에 대해서는 제가 차후, 지금 이 영상에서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상 홀딩스 어떻게 됐나요? 여기 앞에 보이시면 마찬가지로, 자, 2023년도 6월부터 이렇게 매집에 들어갔습니다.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이렇게 한번. 언덕을 만들어주고 그대로 밀렸다가 저점 구간에서 한 차례 더 물량을 흡수를 하고 이 중장기 입형선 때이 중장기 매물대들을 단숨에 대량 거래로 뚫어준과 동시에 급등이 나왔다 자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에 중요한 부분들은 거래 없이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를 봐야 되는데 거래 없이 한번 빠졌다가 다시 초급 등이 나왔죠. 자 오늘 거래량이 조금은 부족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러한 원리로 기술적 반등 정도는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차기 총선 대선까지도 이어간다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오늘 만들어진 이 저항대 라인, 자 오늘 만들어지는 이 고점대 라인이 직전에 의미 있는 저항대와 맞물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장막판에 그대로 밀어 올려버린다라고 한다면은 자 이제부터는 일봉이 아니라 주봉을 살펴봐야 돼요. 주봉. 조금은 더긴 매물대들 자, 캔들 한개한 한 개당 이제 일주일로 볼수 있는 이 주봉을 한번 펼쳐본다 라고 하면은 자 어딥니까 지금 거래량 엄청나게 터지고 있는 시점이죠 자 거래량이 엄청 터지고 단기적으로 의미 있는 이 저항대 구간들 돌파를 해줬다 그럼 앞으로 흘러갈 수 있는 방향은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기 때문에 조금 눌러줄 수 있습니다. 근데 향후 총선과 대선을 생각을 한다면 단기 조정 이후에 15,000원, 17,500원, 2만원대까지 한순간에 튀어서 대략적으로 200% 가량에 대한 상승을 노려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정치 테마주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상의 위치는 어떤지를 한번 알아봤는데 막연하게 그냥 이렇게 수익 난다, 거래량 터졌다. 이렇게만 전달드리면 조금 신빙성이 없을 것 같아서 실제로 총선 테마와 대선 테마가 어떠한 원리로 수익 실현이 가능한지 실제 사례를 토대로 해서 이론과 실전 분석 내용을 지금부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이번 총선 그리고 차기 대선 주자에 대한 인맥주들로 수익을 정말 정말 크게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영상 끄시면 안 됩니다. 끝까지 집중을 해 가지고 딱 2분 정도만 집중해 가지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은 바로 정치 테마주에 대한 개념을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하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한번 시청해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주식의 꽃 정치 테마 시즌이 찾아왔습니다. 자, 4년 자, 이 4년 주기에 4월 달에 이 총선 테마에 집중해야 되는 이유. 자, 그리고 5년 주기 이 3월마다 대선 테마 어, 사전에 준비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총선 테마 같은 경우에는 미리 준비를 하면은 200에서 300% 수익 달성이 가능하고, 자, 그리고 대선 테마 같은 경우에는 적게는 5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수익 달성이 가능하다. 자, 지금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았지만 왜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정치 테마는 어떤 패턴대로 움직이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그 내용들을 핵심적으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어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요 바로 어이 대선을 준비하기 위해서 총선을 준비한다라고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 과거, 어, 그러니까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 이제 대선, 20대 대선 시점에, 자, 이 윤석열 총장과 그리고 이재명 당대표가, 어, 누가 당선이 될지는 당시에는 아무도 몰랐지만은, 결과적으로, 자, 1년 내지 2년 동안에, 작게는 300%에서 1000%까지 올라간 종목들이, 실제 사례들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기에 어떻게 준비를 하면 수익 낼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제가 어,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 자, 우선적으로, 어, 지금 총선이 얼마가 남았나요? 총선. 자, 총선 같은 경우에는 내년 4월이죠. 거의 이제 한 5개월 정도 남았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미 발빠르게 지금 선매집을 해두고 그 이벤트 기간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개인 투자들이 인식하기 전부터 언제 주가를 올릴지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아니 벌써부터 지금 총선과 대선을 준비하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으시겠지만은 과거의 통계 흐름상으로는 총선 같은 경우에는 뭐 6개월 내지 1년 사이에 반응이 오고요. 그리고 이 대선 같은 경우에 어, 총선 같은 경우에는 이렇고요. 대선 같은 경우에는 2년 내지 자, 1년 사이부터 매집 이후에 슈팅이 나온다는 라 통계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저는 이 총선을 집중해야 되는 이유가 자연스럽게 대선이 어떤, 차기 대선주자가 어떤 사람이 될수 있는지에 대한 초석을 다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총선부터 미리 준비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들이 정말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미래는 당연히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점쳐볼 수는 있습니다. 어떻게요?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유가 있냐. 차기. 대선주자. 선호도 조사가 있습니다. 선호도 조사. 자, 이때가 보통 2년에서 1년 6개월 사이 전에 어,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권 지지율. 자, 지금 좀잘안 보이니까 제가 그냥 말씀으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호도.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대권 지지율 조사, 여론 조사입니다. 대권 지지. 그리고 세 번째 대선 후보 결정. 자이세 가지가 어떻게 보면은 2년 사이에 벌어질 일이라는 겁니다. 자 선호도 조사, 그러니까는 쉽게 생각하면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는 보통 대선 치르기 2년 전부터 아까 말씀드린 1년 6개월. 자 이때 보통 어, 진행을 하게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가 이미 조금씩 초석이 다져진다 라는 거죠 이때 한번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발생을 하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자 대권 지지 여론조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한 1년에서 1년 6개월 전자 이거는 제가 지어내는 게 아니라 실제 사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제 2024년 2025년 26년 이렇게 시간이 지날 때마다 2027년 3월이 제가 알기로는 대선 이제 투표 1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시점에서 이 기간을 뺀 시점이 실질적으로, 어 대선주에 대해서 올라갈 수 있는 하나의 명분이 될수 있는 시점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것 같고, 마지막으로, 자, 대, 어 대선 후보 결정날. 자, 이때가 바로 한 6개월 전입니다. 6개월 전. 자, 이렇게, 자, 세 번의 기회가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세 번의 기회가. 자, 이게 뭐다? 바로 대선 관련주를 접근하는 시점과 요령입니다. 자, 당연히 우리는 이제 언제 이렇게 수익이 터져줄지를 미리 알고 있어요. 자, 지금부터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부분들은 뭐다? 당연히 총선, 총선에서 결정되는 이제 후보들, 차기 대선 후보를 알아낼 수 있는 방법들을 지금 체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제 내년 4월쯤 되면 윤곽이 점차 드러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윤곽이 드러날 수 있는 시기에 먼저 어떤 후보들이 나오는지를 알고 있어야지 이세 번의 기회라는 대선주에 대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살릴 수가 있게 된다는 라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의 전략을 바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이미 차트에서 선매집에 나선 정치 인맥주들 아, 자, 선매집. 선매집에 나선 정치인맥주들이 각 후보 거론자들마다 한두 종목씩, 자, 한주 종목씩 선명하게 지금 보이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누가 총선에 당선이 되느냐, 그리고 어떤 후보가 차기에 이 대선, 자, 차기 대선 후보 주자가 될 가능성이 높느냐. 자, 이미 주식 시장에서 돈을 쓴 흔적으로도 유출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지금 이렇게 제가 말로만 설명을 드리기보다 정말 자, 이 500%에서 1000%까지 수익 달성이 가능한지 안한지에 대한 것들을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세 가지 포인트들. 자, 말씀드렸었죠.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그리고 여당, 야당 후보 결정 투표. 자, 이 시점 때 과거에는 어떤 식으로 자, 결과가 나왔었는지에 대한 부분들. 자, 그 부분들을 먼저 사례를 들어가지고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릴 차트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서연이라는 종목입니다. 서연. 자, 과거 윤석열, 정치 인맥주로서 엮였던 종목이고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차트를 좀살펴본다라고하면 어, 2020년도 초자 여기가 최저점이에요. 1,500원이었던 주가입니다. 자 2020년도 초에 1,500원이었던 주가가 고점 얼마까지 올라갔나요? 26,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26,200원까지. 몇 배가 올랐나요? 자 이거는 100% 200%가 아니라 2,000%가라서 2,000% 가장이 아닙니다. 절대 가장이 아니고요. 실제로 저점 대비 2,000%가 올랐다라는 겁니다. 자, 올라갔던 시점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정확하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죠. 2020년도 이제 3월 10일에 20대 대통령 선거가 이제 결정이 났는데 그 전에 2020년도 8월에 뭐가 있다고 했죠? 선호도조사. 자, 1차 시세가 나온 시점. 자, 2020년도 8월에 현재 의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지금 한이 정도 되겠네요. 자, 확대를 좀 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 시점이 선호도 조사 시점인데 이때가 8월이었다. 자, 그리그 다음번이 어디라고 했었죠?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2021년 자 1월에서 3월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2021년 1월에서 3월은 바로 이 구간이죠. 자, 이때도 한번 눌림목이 나왔지만은 결과적으로 큰 슈팅이 나와줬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다? 여론조사. 자, 2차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거. 여당, 야당 대선 후보 결정 투표 날이 언제다? 2021년도 11월입니다. 자, 2021년도 11월. 자, 지금 현재 차트상에서는 다 보이진 않지만 제가 조금 늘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라인 때가 3차. 후보 결정 투표. 자, 이렇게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어딥니까? 자, 박스권, 어, 이 박스권 저점 수렴을 하고, 실질적으로 1차 선호도 조사 때, 기본적으로 몇 프로 올랐나요? 자, 저점 대비 500%가 이미 이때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 대비 해가지고요, 중간에 한번 눌림목 현상이 나왔고, 7,500원대 라인에서 바로 15,000원 구간대까지 갔기 때문에, 여기에서 추가로 또200% 수익이 났어요. 그리고 이 시점 대비 해가지고 마지막, 어, 마지막 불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여당 야당 대선 후보 결정 투표에서 또 마찬가지로 200%가 200더 올랐습니다. 자, 저점 대비 2,000% 그리고 중간중간에 1차, 2차, 3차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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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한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200%는 먹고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과거 통계 사례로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되시죠? 자, 이 서연이라는 종목뿐만이 아니라 자, 그 이후에 또 어떤 종목이 있었을까요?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으니까는 너, 네가 이렇게 지금 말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그 당시에 후보였었던 이재명 당대표의 어, 관련 테마주의 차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텍이라는 종목이고요, 종목이고요. 대표적으로 이재명 테마주에 엮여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1차 차기 대선. 선호도. 자, 반복되는 얘기지만 집중하고, 이, 어, 까먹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 대권 지지. 이건 여론조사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라고 했죠? 어, 여야. 대선. 후보 결정. 자, 이렇게 세 가지의, 어, 큰 수익이 날수 있는 방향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때 같은 경우 2020년도 8월경이고요. 자, 그리고 지지율 조사는 1월에서 3월. 여야 대선 후보 결정 투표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21년도 11월입니다. 자, 이때 주가가 어떻게 흘러갔는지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기 전이었습니다. 이때는. 서로가 경쟁을 하고 있는 구도였다는 겁니다. 자, 먼저 8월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가가 어디 있는지. 자, 8월 주가 여기입니다. 8월 주가 여기에요. 자이 현상을 보시게 되면은 이때 수익이 만들어지기 전에 계속적으로 매집한 흔적들이 보이고 그리고 결, 결과적으로 이런 이벤트 자 선호도 조사가 발생이 되자 말자 바로 주가는 얼마입니까 자 거의 또 마찬가지로 200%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줬고요그 다음에 11월달 자 이때 조금 주춤하지만 어쨌든 크게 한번더 반등이 나와줘서 이 고점 대비 마찬가지로 거의 또200% 상승이 나와 줬다 자, 이렇게 200% 상승이 나와 주고 난 이후에 자, 11월 달 같은 경우에도 계속 지속적인 상승권 흐름을 유지해 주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정치 테마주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대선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세 가지의 시점에 대비해 가지고 200% 이상씩 상승이 나왔다 라는 특징들을 확인할 수가 있다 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뭐냐면요 핵심은 뭐냐면은 어쨌든 누가 당선이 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당선되기 직전에 이미 세력들은 돈을 쓰고 그리고 그 기대감으로 누가 될지는 모르지만은 어쨌든 누군가는 된다 라는 기대감 자, 그런 기대감으로 주가를 이렇게 뻥튀기 하면서 경선이 되기 전까지는 못해도 500에서 많게는 1000% 가까운 큰 수익이 났다라는 것을 우리는 과거 통계의 사례로 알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 대선의 결과가 나오는 시점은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기 직전에 우리는 이 대선주와 총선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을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꼭 전달을 드리고 싶고요. 혹시나 뭐 의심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한 종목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뭐서현탄 메탈 같은 경우 윤석열 테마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2020년도 때부터 해가지고 지금 쭉 보시게 되면은 중간에 바닷권에서 이렇게 매집한 흔적들이 확인이 되시죠. 매집 흔적 이후에 자, 어쨌든 결과적으로 아까 말씀드렸었던 여론조사 기간, 그리고 대선 후보 결정 투표부터 해가지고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 나갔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이재명 관련 테마 뭐 있습니까? 동신건설. 자, 이 종목도 차트를 조금 늘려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요. 똑같아요, 지금. 똑같습니다. 지속적으로 매집을 한번 거치고, 지금 이게 차트가 조금 늘려서안보이 이때 구간을 살펴보시게 되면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대량 거래로서 윗꼬리로 물량을 흡수한 흔적들이 보입니다. 자, 이러고 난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됐나요? 바로, 한순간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벤트 기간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1차, 그리고 2차, 그리고 마찬가지로 3차. 자, 이렇게 1000% 가까운 수익이 발생을 할수 있게끔 시세를 만들어 나간다는 거죠. 자, 제가, 어, 이렇게까지 흥분하면서 말씀드리는 거는요. 주식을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4, 5년 주기마다 발생할 수 있는 테마를, 자, 2년 전부터 준비를 하면은, 충분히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 총선에 당선이 되느냐? 어떤 후보가 차기의 대선 후보가 되느냐? 가능성이 높은 것은 이렇게 돈을 쓴 흔적으로도 충분히 찾을 수가 있고, 이런 여론들에 맞춰가지고 우리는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를 찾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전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왜? 자, 차기 대선 주자. 자 결국에는 대선을 위한 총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선에서 어떤 후보가 결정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이 대선 주자를 찾아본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후보자들을 조사를 해야 되고요. 이미 힌트는 흘려드렸습니다. 세 번의 이벤트 기간이 있다고 라 했죠. 그렇기 때문에 단서, 어, 당선 임박 시기가 왔었을 때는 이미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그때 남들이 뭐 대선 주자 뭐 대선 주 떠드는 시점이 온다면은 그때는 과감하게. 오히려 저희는, 어, 접근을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선매집을 하고 선수들은 이미 그때 다 빠져나가는 구간이에요. 자, 이 점을 꼭 주의를 하시고요. 자, 저를 한번 믿고 이 총선부터 차기 대선 테마까지 시원하게 한번 수익 내실 분들만 특별히 지금 제가 오늘 이 영상에 혼을 담아서 말씀드렸지만은 한번, 어, 이제 저와 같이 이 총선과 대선을 준비하실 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배너 번호 자 위아래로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총선 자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자 이제 대충 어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현재여소는 이제 뭐 한동훈 장관 어 지금 시장에서 엄청 핫하게 어 반응을 하고 있죠 자 근데 이 종목만 간단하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당연히 후보자들 지금 엄청 많습니다. 어, 뭐, 이준석도 있고, 조국테마도 있고, 김동현도 있고, 안철수도 있고, 홍준표도 있고. 자, 이런 정치인맥주들에 대해서 미리 사전에 다 분석을 해가지고, 우리는, 어, 자기 대선을 생각을 해가지고 총선부터 위, 미리 준비를 해 나가시면 된다는 라 겁니다 자 먼저 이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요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2년 전부터 시세가 나온다 라는 거는 분명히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으로서 확인이 된 부분이실 거고 그렇다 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바로 총선에서 당선, 당선 어, 당선될 수 있는 후보들을 먼저 찾고 자 거기에서 찾는 과정도 지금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후보 종목군들을 분류를 해두고 돈이 들어온 종목들을 제가 지금 현재 두 종목 정도 어, 분류를 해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지금 선매집에 들어가 있는 여러 종목들이 많아요. 자, 힌트를 제가 조금 드리겠지만은 어떤 종목들인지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이종목들이 한번 참여를 해 보셔가지고 대성까지 우리가 몇 프로다? 500에서 1000프로 한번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한번점믿고 한번 진행을 해 보시면 될것 같으니까요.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딱히 뭐 비용 발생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서로를 확인하고 알아가는 시간으로서 한번 이번에 주식의 꽃인 정치 테마에 어 한번 진입을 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